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정품 삼성 잉크 C185 잉크가 26,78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. SL-J1680, SL-J1683, J1780W 등 다양한 프린터와 호환되는 잉크로 선명하고 풍부한 색상 표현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아름드리 스프링 떡메모지 4종 세트로 기분 좋은 시작을. 퍼플 4개 잎이 37% 할인된 7,490원에 12,000원 상당의 메모지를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기록과 체크리스트 작성을 돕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3위입니다. 아름다운 눈의 여왕 필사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얻어보세요. 인디고 필사 노트로 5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어른들을 위한 특별한 학습 기회, 기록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아이코닉 인덱스 쇼트 하이라이터와 플래그 메모지 2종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출력 라벨지 검색 시에도 유용하며 10% 할인된 8,200원에 제공됩니다. 가성비 좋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지워지는 파이롯트 프릭션 노크존 볼펜과 리필심 세트. 톡톡 지워지는 편리함과 부드러운 필기감을 경험하세요. 세련된 네이비 색상으로 더욱 만족스러운 필기 생활을